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아, 일월 이십삼일 월요일 에, 말씀 같이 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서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셔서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아버지 하나님 계속 지속될 수 있기를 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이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무렵에 세례자 요한이 나타나서 유대 광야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했다. 이 사람을 두고 예언자 이사야는 이렇게 말하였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가 있다. 너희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그의 길을 곧게 하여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띠었다. 그의 식물은 메뚜기와 들꿀이었다. 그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부근 사람들이 다 요한에게로 나아가서 자기들의 죄를 자백하며 요단강에서 그에게 침례를 받았다. 요한은 많은 바리새파 사람과 사두개 사람들이 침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닥치어, 닥쳐올 징벌을 피하라고 일러주더냐. 회개에 맞는 알맞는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너희는 속으로 주제넘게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하고 말할 생각을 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 도끼를 이미 나무 뿌리에 갖다 놓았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다 찍어서 불 속에 던지실 것이다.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침례를 준다. <coughs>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능력이 있는 분이시다. 나는 그의 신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coughs> 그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침례를 주실 것이다. 그는 손에 키를 들고 있으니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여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이다. 네, 오늘 이제 마태복음 삼 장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께서 이제 사역에 들어가시는 그러한 장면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먼저 이제 이 침례 요한이 이제 뇌광야에 나타난 얘기를 지금 마태가 먼저 아, 얘기를 하고 있죠. 아, 이 마, 아, 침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는 그 <clears throat> 지금 아, 계속해서 이 복음서에 다 나오고 있는데요. 아, 이 침례 요한을 두고 마태는 이제 삼 절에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가 있다. 너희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그의 길을 곧게 하라 라고 했던 이 이사야서에 나와 사십 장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 침례 요한에게 갖다가 연결을 시켰어요. 아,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본, 어, 이제 사역을 시작하시는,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그 길을 누가 바로 침례 요한이 마련해 주었다 이렇게 얘기를 어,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어떻게 그, 저기 이것을 마련을 했다고 할 것인가 할 때에 에, 일단 아, 요한이 에, 던졌던 메시지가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러니까 회개하라 라고 하는 이 메시지였잖아요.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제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첫 아, 일성이 바로 무엇이었냐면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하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메시지였어요. 그러니까 요한이 던졌던 메시지와 예수님이 전했던 메시지가 일치를 하는 거죠. 결국은 요한은 하나님, 예수님께서 선포하실 그 하나님 나라를 자기가 먼저 이제 선포하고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전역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그 종말이 가까워 왔다는 것, 메시아가 이제 드디어 와서 이 이스라엘을 온전히 하나, 하나님 나라로 어, 세우실 것이라고 하는 이것에 사람들이 집중할 수 있도록 신경, 이제 그것으로 이제 눈을 돌릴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사람이 바로 요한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어, 지난 어, 말라기 선지자 이후 사백 년 동안 어떠한 선지자도 나타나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진짜 하나, 하나, 하나님 나라가 아, 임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할 것이라고 하는 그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그 임할 것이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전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죠. 아, 그 묵시록을 통해서 어, 이제 어떤 희망사항들을 얘기는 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이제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전한 사람은 이제 사백 년 만에 처음으로 침례 요한이 이제 그, 어, 그 자리를 지금 아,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에, 침례 요한이 던진 메시지는 바로 무엇이었냐면은 그, 어, 회개하라는 것이었죠. 근데 이 메시지가 어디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냐면 유대 광야에서 선포가 되었어요. 어, 자, 유대 광야라고 하는 것은, 광야라는 건 사람이 없는 지역 아닙니까? 그런데 거기서 선포를 한 거예요. 만약에 그, 저기 한다면 어디서 했을까, 했어야 됩니까? 바로 이제 그 예루살렘에 가까운, 어? 예루살렘이나 아니면 예루살렘 가까운 곳에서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회개하라고 했어야 되는데, 어, 이상하게 특이하게 지금, 어, 침례 요한은 유대 광야에서 선포를, 어, 한 것이죠. 거의 사람들이 많지 않은 곳에서 그 선포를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런데 그때에 그 곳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 침례 요한의 이 메시지를 듣고 어떻게 해요? 그들이 지금 어디로 오냐면, 아, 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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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례 요한한테도 오고, 그 침례 요한이 어디에서, 요단강에서 이제 회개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침례를 주, 어, 주는, 어, 그러한, 아, 이제 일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것을 사람들이 또, 어, 소문으로 소문으로 이제, 에, 전파하기 시작해서 그것이 어디로, 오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도, 어, 들어가고 온 유대와 요단강 부근 사람들이 다 요한에게로 나왔다 이렇게, 에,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얘기해 주고 있느냐 하면 요한의 그 하나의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 드디어 메시아가 등장해서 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회복시키고 회복시키신다는 어떤 그런 기대감, 기대감들이 그 당시에 어떻, 어떻, 어떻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냐면 많이 무르익었다는 사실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 어, 그, 어, 요한이 있는 곳으로 다가오고, 그 이제 요단강에서 이제, 에, 침례를 받는데, 에, 침례를 받는데, 먼저 해야 될 것이, 에, 죄의 자백을 받았다. 육 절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에, 죄, 그, 어, 죄의 자백을 받았다는 게 그냥 어떠한, 아, 그, 나는 이런 죄를 졌습니다 라고 말하면 끝나는 것으로가 아니라, 여기서 죄의 자백을 받았다는 것은 이제 그 죄로부터 어떻게 해요? 어, 돌아선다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 죄를 이제 더 이상 짓지 아니하고 이제 돌아선다는 얘기를 일단은 하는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게 됐었을 때에 이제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런데 왜 이 요단강에서 요단, 아, 저, 저기 이 침례 요한이 아, 침례를 주는 것, 아, 이것은 나름대로 의미가 있었다는 것이죠. 왜 그러느냐 하면, 아, 이스라엘이 이제 어디를 통해서 저기 가나안 동편을 통해서 요단강 동편을 통해서 들어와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올 때에 이제 요단강을 건너게 되지 않습니까? 요단강을 이제 건너게 될 때에 그 건너서 어디로 들어오냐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는데, 그때 가나안 땅으로 들어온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했냐면 이제 드디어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왕국이 이제 세워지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그곳에 이루어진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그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는다는 말은 결국은 무엇을 또 상징하고 있느냐 하면, 이제 그들이 요단강에 들어와서 침례를 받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나오는 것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새로운 나라에 들어간다는 그러한 의미를 또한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이제 침례를 받고 이제 그 어, 받는 행사는 결국은 그냥 몸을 정결하고 죄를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단순한 의미에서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에 들어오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칠 절에 보면 요한은 많은 바리새파 사람과 사두개 사람들이 이 침례를 받으러 왔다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들의 침례를 받으러 왔는데 이 에, 요한은 어, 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에게 닥쳐올 징벌을 피하라고 일러주더냐라고 하면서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맺어라 이렇게 지금 강조, 아주 저기 지적을 하고 있죠. 이제 이 말은 뭐냐면 이들이 이들이 지금 침 저기 누구에게 <clears throat> 음, 이 에, 요한에게 에, 와서 어? 요한에게 와서 침례를 받으려고 했는데 그 침례를 받, 받으려고 했던 그들의 그 태도가 어? 그들의 자세가 어떤 것이었냐면 자기들은 마땅하게 와서 어떻게 하는 거죠? 침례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고 온 것이, 온 것이죠. 왜? 자기네들은 율법을 온전히 지켰고 그 다음에 또 뭐 정결 의식을 행했고 했기 때문에 자기네들은 의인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제 에, 에, 바울은 그들에게 어떤 것을 너희들도 회개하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회개하라는 것이죠. 회개할 합당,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라고 하는 것은 방, 위에서 얘기했던 에? 뭐냐면 회개를 하고 말하면 지금까지 살던, 살고 왔던 모든 곳에서부터 돌아서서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바른 삶을 살도록 하라는 것을 지금 얘기해주고 있으면서 구 절과 십 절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것은 니들이 지금 그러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은 니들은 마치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마땅히 그 하늘나라의 그 백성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큰 오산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아브라함의 조상은 하나님께서 여기, 여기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들 수 있다. 너희들이 그렇게 중요시 여기는 그 선택받은 자의 자리라고 하는 그것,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서 너희들이 돌아서지 않으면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존재들이다라고 지금 여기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요한은 당시에 사실 그 기득권자들, 바리새파 사람이라든가 사두개 사람들이라든가 이들이 그 요한의 외침을 듣고 드디어 이제 메시아가 오는구나, 이제 그 메시아가 통치하시는 그 나라의 일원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와서 지금 이제 그 침례를 받겠다고 하는데 그들의 회개치 아니하는 그 심령으로 회개, 저기 이 침례를 받는 것을 거부하는 그러한 침례를 주는 것을 거부하는 그러한 아, 메시지를 요한이 지금 던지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요한은 누구를 소개하느냐 하면 바로 이제 예수님을 소개하는데 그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아, 십일 절에 보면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침례를 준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능력이 있으신, 있는 분이시다. 나는 그의 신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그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침례를 주시, 주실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 그 예수님을 서, 아, 소개하면서 자기는 물로 침례를 주지만 그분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말은 어디서 나온 거냐면 요엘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읽어볼게요. 그런 다음에 내가 모든 사람에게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너희 아들, 딸들은 예언을 하고 노인들은 꿈을 꾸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다. 그때가 되면 종들에게까지도 남녀를 가리지 않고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그날에 내가 하늘과 땅과 땅의 징조를 나타내겠다. 피와 불과 연기 구름이 나타나고 해가 어두워지고 달, 달이 핏빛같이 붉어질 것이다. 끔찍스럽고 크나큰 주의 날이 오기 전에 그런 일이 먼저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바로 무엇을 이제 보여주냐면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서는 그 하나님의 영, 곧 성령께서 모든 이들에게, 여기 보면 그 종들에게까지도, 종들에게까지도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부어주신다 그랬잖아요. 어떤 차별도 없이 하나님의 영이 모든 이들에게 이제 부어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얘기가 나오기 전에 맥락은 어디냐면 어, 이 장, 요엘서 이 장 십이 절서부터 나오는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어, 회개를, 회개에 합당한 그 행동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아, 삶을 주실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어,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는 얘기가 바로 이 뭐 하나님의 영이 그들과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얘기를 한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지금, 아, 아, 이 침례 요한은 아, 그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 침례, 세례를 줄 것이다 했을 때 성령은 바로 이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 절에 보면 그날에 내가 하늘과 땅과 징, 땅의 징조를 나타내겠다. 피와 불과 연기 구름이 나타나고 해가 어두워지고 달빛, 달이 피빛같이 붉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이것은 바로 심판을 얘기하는 내용이거든요. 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시는, 근데 그것이 어떻게 되면 어, 어, 그 달이 피와 불과 연기 구름이 나타나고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여기서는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라고 한 그 내용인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십이 절에 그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는 손에 키를 들고 있으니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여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이다. 지금 이 심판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은 뭐냐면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 바깥에서 어떻게 있다는 것이고, 그것은 곧 뭐냐면 심판을 받은 것과 마찬가지고, 그 바깥에 있다고 하는 것은 뭐와 마찬가지냐면 바로 불로 심판을 받는 것처럼 고통스러운 그러한 삶이 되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clears throat> 요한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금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곧 이제 가까이 왔다. 이제 메시아가 이제 활동하시고 움직이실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그 메시아의 앞으로 나올 합당한 회개의 열매를 맺어라. 그렇지 않으면 그 메시아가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메시지를 지금 전하는 자로서 지금 여기에 오늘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제 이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는 이제 이스라엘의 지금 임하는 천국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수님이 드디어 오셔서 그 천국이 어떠한 천국인지를 이제 몸소 삶으로 그 다음에 말씀으로 드러내 보이시는 일이 이제 앞으로 이제 시작이 될 것을 지금 오늘 본문에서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이라고요? 회개. 이 회개는 무슨 뭐 도둑질하다가 강도질하다가 관둔다라는 그런 의미보다 더 근본적인 의미겠죠. 무엇이냐면 그도 이런 모든 것들이, 예? 이런 것들이 그 죄의 핵심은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을 바로 뭐라고 그러냐면 죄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니까는요. 그래서 여기서 회개한다는 것은 이제부터는 나 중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고 움직여가는 그것을 여기서 회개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안 되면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죠. 이것은 마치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던 자들이 자기 중심으로 살기로 결정했었을 때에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던 것처럼 이제 다시 이 새로운 에덴, 에덴의 자리로 돌아가려고 할 때, 새로운 에덴의 자리로 들어가려고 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 반대로 이제 나 중심으로 살던 삶을 어떻게 돌이, 벗어버리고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돌이켰을 때야 비로소 어디로? 새로운 에덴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제 이 땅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간다는 그러한 말은 어떤 것이냐면 예수님 중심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 내 중심이, 나 중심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간다는 것, 그것을 얘기하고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하고 우리가 새롭게 다시 태어난 자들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새로운 차원의 삶을 현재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좋은 복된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제 기억하고 이제 마태복음을 또 계속해서 우리가 또 이렇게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어, 침례요한을 통해서 어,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어지고 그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 회개라고 하는 그 어, 어, 행위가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알았습니다.
이 회개라고 하는 자리가 단순히 나쁜 짓 하던 거 관뒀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던 자들의 그 삶을 이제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으로 돌이키겠다고 하는 그 결심과 또 그것을 실천해가는 삶을 회개라고 한다는 사실 우리가 기억하게 해주시고, 기억하고 우리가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참 육과 영이 모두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은혜의 자리가 우리에게 경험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